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개인세 버튜버인 히요리 나나가 또 다이세츠나 오시라세를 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 개인세 버튜버 히요리 나나가 다이세츠나 오시라세 방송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날 방송 예고를 했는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까지만 활동을 하고 활동 종료를 한다고 했어요. 얘는 다이세츠나 오시라세를 제대로 사용을 한 거죠. 일단 구독자가 오만 명이 넘는 개인세입니다. 모델링도 상당히 예쁜 편이고 노래도 못 부르진 않아요. 예, 아는 사람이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hololive 오리지널곡 우타와쿠도 하면서 나름 인기 있었던 개인세 버튜버 중 한 명입니다. 구독자도 굉장히 빠르게 늘었고요. 그렇죠. 근데 이 개인세 버튜버가 활동을 종료를 한다? 여러분 이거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개인세 버튜버가 활동을 종료한다는 거는 환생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기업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활동을 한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관해 가지고 너무 슬퍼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대충 이 공지사항에도 적혀있죠. 새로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 대충 요런 표현이 나오잖아. 그러면 기업에 들어가서 환생한다는 소리예요. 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는 그래도 이런 식으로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이다, 이렇게 돌려 말하는 거 보면 차라리 양반인 편에 속한다 이거죠. 누구처럼 아파가지고 그만둔다는 소리를 안 하잖아. 그쵸? 솔직하게 새로운 꿈을 이루기 위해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한다, 더 큰 꿈에 도전을 한다, 이런 식으로 알아듣기 쉽게 어? 오타쿠들 시청자들 알아들으라고 말은 해주잖아. 힌트는 던져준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쯤 되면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있어. 누구야? 리그로스 일기세 이치조 리리카가 떠오르더라고. 왜? 이치조 리리카가 전생에 개인세 버튜버인 호주 루라로 활동하다가 은퇴 방송을 할 때 행동을 돌이켜보니까 좀 살짝 역겨운 부분이 없진 않아요. 일단 이때 은퇴 방송할 때 무기한 활동 종료인데 나중에 회사 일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은 뭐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 이런 소리도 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아쉬워하는 팬들한테 어떤 소리까지 했냐면, 내가 이 활동하면서 돈을 별로 못 벌었다, 이런 소리까지 합니다. 팬들이 막 슈퍼챗도 쏘고 막 그랬는데 지가 만족할 만한 수익은 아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니들이 돈을 많이 안 싸줘가지고 내가 활동을 접는다, 이런 식으로 팬들한테 책임을 돌린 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발언들이 조금 많이 역겹긴 하더라고. 그리고 이때도 내가 분명하게 기업세 환생이니까 뭐 환생하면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다, 이렇게 말을 했죠.
당연히 환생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는 호로라이브일 줄은 몰랐어. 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로. 어, 상상도 못했는데 호로라이브에 환생을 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호로라이브면 다 접고 갈만하긴 했어. 그쵸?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과거 팬들한테 이딴 식으로 말처하면서 팬들과의 이별이 너무 슬퍼요 하면서 눈물 즙짜는 거 조금 역겹긴 했다. 이 즙짜면서 한 소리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뭐 돈 잘 버는 줄 아는데 저 돈 잘 안 벌려요. 벌리는 돈은 전부 다 활동에 투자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솔직히 역겹긴 하더라. 그쵸? 그러니까 이 개인세 애들은 활동 종료하면서 왜 쳐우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음. 여러분 오해하시는 게 개인세 활동은 활동을 하고 말고는 자기 선택이에요. 어. 이 타인의 선택에 의해 가지고 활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무조건 자기가 그만두고 싶으면 그만두는 거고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어. 내 유튜브 채널이라니까. 자유로운 활동이 보장된 곳이에요. 어. 막 전쟁 나가지고 활동을 못한다. 지진 나서 활동을 못한다. 어? 유튜브가 대한민국에서 철수한다. 이런 거 아닌 이상은 하고 싶으면 하는 거라니까. 어, 뭐 직장 다니면서 못한다? 뭐 그러면 직장을 그만두던가. 그쵸? 아니면 주말마다 할 수 있잖아. 근데 뭐 직장에서 겸업 금지 뭐 이럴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쵸? 웬만하면은, 근데 웬만하면은 자기 선택입니다. 그쵸? 어쨌든 뭐 억지로 뭐 해고당하는 거 아니잖아, 개인세는. 그쵸? 그래가지고 지가 선택을 해가지고 어? 기업세로 환생을 하려고 그만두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자기 선택인데 왜 쳐우냐고. 그쵸? 네가 돈 더 많이 벌고 네가 더 구독자 빨면서 활동하고 싶어가지고 개인세로 들어가는데 왜 팬들과의 이별이 슬프다고 눈물을 쳤자냐고. 난 진짜 이거 이해가 안 가. 어. 왜 피해자 코스프레 하냐고. 뭐 누가 칼 들고 협박이라도 했어? 그만두라고? 아니잖아. 네가 선택해서 그만두는 거잖아. <laughs> 왜 집자냐고. 난 이해가 안 가. 그쵸? 루모모가 진짜 대단한 애입니다. 음. 언제 우냐고? 아니 내가 왜 울어? 마지막 방송에서 시청자들이 루모모야 오늘 마지막 방송이니까 집 짜주겠지? 이러니까 아니 내가 왜 울어? 나 안 우는데? 눈물 안 나는데? <laughs> 이래가 오히려 왜 내가 왜 울어야 되냐고 막 말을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리스너들이 어리둥절해가지고 졸업방송이면 팬들과의 이별이 아쉬워서 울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루모모가 막 웃으면서 아니 내가 말했잖아. 루모모로서 마지막 활동인 거지. 아, 이러면 이렇게 말을 해요. <laughs> 답답하죠, 루모모 입장에서는. 아니, 아, 이거를 대놓고 말할 수도 없고, 아, 정말. 그쵸? 루모모는 속으로 생각했을 거야. 아니, 대한민국의 유일무이, 어? 사이버 레카충, 버튜버 전문 사이버 레카충이 루모모 졸업하는 거, 그거 무조건 기업 환생이라고 동네방네 소문 다 냈고, 리액트 케이알이라고까지 언급을 해줬는데, 너네들은 공부 안 하냐? 어? 자료 조사 안 해? 레카충 방송 안 보냐? 어? 루모모가 목구멍까지 너네들 조누 채널 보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을 텐데 말을 못했죠. 왜? 비밀 유지 조항이 있으니까. 그쵸? 그러면서 이제 루모모는 안 울고 어쨌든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다. 슬퍼하지 마라. 요렇게 방송을 했다. 이거죠. 야, 그리고 당당하게 리액트 케이알로 환생했죠. 그쵸? 내가 무조건 리액트 케이알 가능성 높다라고 했잖아. 근데 가능성 높다라고 말했는데 설마 리액트 케이알이 도른 거 아닌 이상은 얘 데리고 갈 거란 생각을 못했는데 진짜 데리고 갔더라고. <laughs> 근데 나중에 루모모가 확정을 지어줘가지고 이제 확정이 난 거죠. 처음에는 그냥 던진 거였는데 루모모가 확정을 시켜줬어요. 그렇죠? 우루가 썼던 트윗을 이제 자기가 쓴 거라는 니오아세를 해줬기 때문에, 힌트를 줬기 때문에 아, 리액트 케이알이 확정이구나 해가지고 동네방네 소문을 조누가 다 내줬다 이거죠. 그러니까 힌트 주기 전까지는 확정이 아니었어도 아니었었단 말이야. 그쵸? 힌트를 줬기 때문에 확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힌트 주기 전까지는 기업세 확, 환생인 건 확정이었어. 리액트 케이알인지는 몰랐죠. 자, 어쨌든 이런 개인세들의 눈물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쵸? 인터넷 활동은 자유예요. 개인의 선택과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뭐 회사의 소유 모델링이랑 이름을 사용 못할 수는 있어. 근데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유튜브 채널 새로 파서 하면 됩니다. 그쵸? 그 활동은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어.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뭐 키류 코코나 해고당한 친구들 있잖아. 어. 자기는 계속 활동하고 싶었는데 해고당한 친구들은 진짜로 눈물 흘릴 수 있어. 그쵸? 근데 그런 거 아닌 이상은 개인세가 활동 종료하는 거는 그냥 다 악어 눈물이에요. 어. 괜히 집 짜는 거야. 나 왜 짜는지 모르겠어. 그쵸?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뭐 동정할 필요는 없다. 어차피 개인세 환생을, 기업세로 환생을 하거나 아니면 한, 한두 달 지나면 다시 인방하면서 돈 쳐받던 그게 생각이 나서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제 다른 채널 파가지고 혹은 이름 바꿔가지고 환생을 하는 게 인터넷 방송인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돌아오게 되어 있다 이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런 개인세들의 다이세츠나 오시라세에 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